뭘 방이야.
주차장에 거기서 행사 차량들 놀러 오라고 그래야지.
어, 어, 그러니까.
주차장.
야, 그 다음에.
야, 뭐 없냐?
아, 봉 있어, 차에. 봉 꺼내면 돼. 차에 많던데, 아까 보니까?
많다고요? 어. 공 많대요.
아니, 그, 그 차가 아직 안 왔잖아.
야, 거기 차에 봉 있어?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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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관위 차. 선관위 차에 장비들이 실려 있지 않나?
그거 안, 왔, 안 왔잖아.
아니야, 와, 같이 왔지, 오긴.
같이 가세요, 같이.
같이 가요. 일로 와요.
근데 어디다 세워놨어? 네. 지울 때 지워드려도 지금.
차 몇 대 붙을 것 같아?
야, 행사, 저, 행사 하는 사람들이나 오는 거지, 여기는. 일반 사람들은 여기 아니잖아. 어, 어, 넌 뭐, 폼 안 잡아도 폼 난다.
자체가.
응?
딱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 하나 주세요.
어? 봉 없어, 봉 없으니까.
선관위 차, 선관위 차에 가야 있을 거예요. 선관.
어, 어, 알았어.
그러니까
연구회, 주식회사 피우시스, 광탄면 행정복지센터, 광탄면 기업인협의회, 주식회사 경인냉열산업, 우성산업 주식회사, 린텍스기업 주식회사, 수리올 퀸즈콰이어, 광탄농협, 도미솔 김치, 더브레드 삼십육 점 오, 해병대 파주시 전우회, 해피코리아, 파주 밴드연합 등 오늘 축제를 후원해주신 분들과 성공적인 행사를 위해 마음을 모아주시고 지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비가 와서 배렸다 행사. 비가 와서 행사 배렸어. 여기 길이 좋아야 가운데가 찍지. 각이 안 나오잖아.
그럼 오늘의 축제가 있기까지 애써주신 조직위원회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릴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조직위원장으로 가장 수고 많이 해주신 권인욱 파주상공회의소 명예회장님께서 자리해주셨습니다. 공동조직위원장이신 한선경 마장두레마을 협동조합 조합장님께서 자리해주셨습니다.
조합장님이셨구나.
오늘 축제의 주최 주관사 대표이면서 집행위원장이신 곽혜경 뮤직오션 대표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축제의 총감독이신 최용석 파주문화예술포럼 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축제를 위해 수고하고 있는 많은 스태프 여러분들과 자원봉사자 여러분들께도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바쁘신 와중에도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주신 내외빈 여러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릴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주시기 바랍니다. 경청이 신뢰가 되는 의회, 소통이 공감이 되는 의회를 이끌어 가시는 파주시의회 한양수 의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윤희정 파주시의회 문화예술연구회 대표의원님 참석해 주 박대성 파주시의회 자치행정위원장님 자리에 이용욱 파주시의회 도시산업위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최유각 파주시의회 의원님 참석해 주신 휴영 광탄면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한길용 전 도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용선 상공회의소 고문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백조현 광탄농협 조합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곽혜경 집행위원장님으로부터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천이십 마장 두레마을 음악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야, 이거, 이거, 봉을, 봉을 얻다가, 그러게, 예, 좀 놔주셔야 될 것 같아.
그냥 놔드릴까요? 네, 제가 놔드릴게요.
조금씩만 주세요.
반만 들고 계시겠어요?
그래야지.
애매하게 배고프는.
할래. 컷. 아.